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수많은 질문을 마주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정말 내 길이 맞는가? 이 질문들은 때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때로는 피하고 싶게 만들며, 때로는 도망치고 싶게 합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오래 기억되고 가장 강한 울림을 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소크라테스가 남긴 말, 너 자신을 알라. 이 짧은 한 문장은 2400년 전 아테네의 작은 광장에서 시작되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사람들은 종종 외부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인정받기 위해, 사회가 인정하는 삶을 살기 위해, 누군가의 시선에 맞추기 위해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선택하지만 그 선택의 주인이 나인지 아니면 세상인지조차 모른 채 바쁘게 살아갑니다. 소크라테스는 그런 우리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너는 진정 너 자신을 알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내면의 목소리를 다시 듣게 하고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돌아보게 해주며 내가 왜 힘들고 왜 흔들리고 무엇을 갈망하는지 들여다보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상처에는 민감하지만 정작 내 마음의 상처에는 무뎌집니다. 타인의 기분은 세심하게 배려하면서도 내 감정은 아무렇게나 던져버리기도 합니다. 마음이 지쳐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그냥 버티고 또 버티면서 하루를 살아내기도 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질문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비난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지금의 현실을 포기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그저 너의 마음을 내가 먼저 알아주라 는 아주 다정한 권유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지혜란 화려한 지식이나 뛰어난 말솜씨가 아니라 자신의 무지를 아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알게 되는 순간 나는 조금 더 겸손해지고 조금 더 넓어지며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나는 어떤 감정을 자주 느끼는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가? 나는 어떤 상황에서 힘들어하며 어떤 순간에 행복해지는가? 나는 지금 진짜 나답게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용기를 가진 사람은 비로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질문을 던졌고 상대가 스스로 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산파술, 즉, 새로운 진실을 스스로 탄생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대신 나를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대신 내 아픔을 느껴주거나 누군가 대신 내 인생의 답을 내려줄 수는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 질문에 답하는 과정이 바로 성장이고 그 성장 자체가 진짜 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때로는 상황 때문에, 때로는 타인의 기대 때문에, 때로는 어쩔 수 없는 현실 때문에 우리는 나 자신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너 자신을 찾는 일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타인의 인생을 살기엔 우리의 삶은 너무 소중하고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엔 우리의 시간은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면 내가 정말 원하는 것에 집중하게 되고 내 인생의 중심이 남이 아니라 나가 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고 당당하며 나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유난히 버거웠다면, 남의 눈치를 살피느라 지쳤다면, 내 마음이 복잡하고 혼란스럽다면 잠시 멈춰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알고 있는가? 당장 답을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자기 자신에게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으니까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사람들이 뭐라 말하든 이 질문만큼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 단순한 명언을 넘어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주는 가장 오래된 지혜입니다.